이유유 <시� objectively> <resolvi> <토>, 똥같이 <똥가> 생겼다 그그 <스폰> <ängerlied> <스훰> <목소리> 컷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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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컷

오케이, okay, 그럼 만들어줘. 네, 똥, 오 저기 있다. 어디 있니? 예, 오. 하더. 여기 머스타드 소스. 소스, 빡 소스 만들어야지 소스. 옐로 옐로로, 노란 걸로 소스 만들어야지. 이오, 아빠 이거 봐. 똥이야? 없어. 엄마 얘 아빠 얘를 없어. 찾아봐. 없어. 누가 버렸어? 안 버렸어. 다다 다 딱딱해. 딱, 다, 딱딱해졌지. 응. 다 쓰고 저기다 다시 통에 넣어야 돼. 그래야 안 딱딱해져. 잘 정리해야 돼. 다 쓰고. 다딱. 먹었어 아빠. He's <laughs> a hot dog.